안녕하세요, 신프로입니다. 곧 연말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각종 모임들이 많아지는 시기가 됐는데 좀 특별한 날에 평소와는 다른 좀 화려해보고 싶은 그런 메이크업에 대해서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평소와는 좀 다르게 펄도 좀 강하게 써보고요. 스모키한 느낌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에 좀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메이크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바를 스킨케어 제품은 닥터자르트의 세라마이딘 리퀴드 모이스처 토너거든요. 토너 형태로 되어 있어서 그냥 손바닥에 이렇게 발라서 저는 이렇게 두들겨서 발라주시고 좀 흡수를 시켜줄게요. 보습력이 정말 뛰어나고요. 그리고 저는 이 향이 좀 좋아서 <laughs> 요즘에 좀 애정하는 그런 토너예요. 두 번째 단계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건데 리엔케이 컬러 크림이에요. 이것도 여기 손바닥에 한 요 정도만 해서 얼굴을 한 톤 밝혀주도록 할게요. 자, 제가 비크림으로 스킨케어 단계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다음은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요. 에이지 투웨니스 제품인데 저도 요즘에 요거를 쓰면 조금 당김이 덜해서 수정용으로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저는 이거를 아예 베이스 단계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기는 에센스가 또 들어있어서 건조한 피부에 정말 좋아요. 그리고 커버력도 되게 좋아요. 얘는 이렇게 두드려가면서 하지 않으면 조금 밀려요. 그래서 톡톡톡 두들겨서 완벽한 피부 표현을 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피부를 한 톤으로 정리를 했고요. 그다음 제가 요즘에 좀 이렇게 뾰루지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또 모기도 얼굴에 요즘 왜 이렇게 많이 물리는지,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클리오 킬커버 컨실러를 사용해서 커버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엔 제가 이상한 황색점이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여기는 항상 제가 컨실러로 커버를 해야 돼요. 그다음에 여기는 모기 물린 자국, 눈 밑에 다크는 좀 제가 요즘에 조금 많아지는 편이라 눈 밑에도 살짝만. 그리고 제가 썼던 이 퍼프를 가지고 이렇게 두들겨주면 경계선이 훨씬 더 나타나지 않고요. 흡수가 훨씬 더 잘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쿠션 퍼프나 이런 퍼프들을 되게 좋아해요.
자, 그 다음에 이 컨실러를 사용해서 하이라이팅 부분만 살짝 발라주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이렇게 코가 되게 많이 벗겨져요. 그래서 이렇게 컨실러로 좀 두들겨주면 오래 지속도 되고 하이라이팅 효과도 있어서 컨실러를 항상 코에 한번 그어줘요. 그리고 피부는 오래 두들기면 두들길수록 피부 표현이 훨씬 더 예쁘게 오래 지속되는 것 같아요. 특히 행사나 이런 중요한 자리 갈 때는 피부 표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랫동안 저는 좀 투자를 해요. 자, 이렇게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로 마무리를 해서 피부를 정리를 해봤고요. 간단하게 제가 유분기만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포에버의 울트라 에이치디 파우더고요. 파우더 브러쉬를 사용해서 섀도우하고 아이브로우 할 부분만 살짝 쓸어서 유분기만 잡아줄 거예요. 네, 제가 지금 파우더를 마무리했고요. 음영 메이크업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비 브라운 bronzing 파우더고요. 이 bronzing 파우더를 가지고 먼저 얼굴 외곽 음영을 주도록 할게요. 살짝 쳐서 외곽 부분부터 시작해서 살짝 앞쪽으로 당겨서, 그리고 외곽 부분이 좀 매트해야지 얼굴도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보이고 얼굴도 더 작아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외곽 부분은 저는 항상 매트한 이런 bronzing 파우더로 마무리를 해줘요. 색깔을 한 번에 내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 번 레이어링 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아요. 부담스러운가? 너무 많이 했나? <laughs> 브러쉬 중에서도 조금 이렇게 넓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제가 코 쉐딩이랑 기본적인 음영을 주도록 할게요. bronzing 파우더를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컬러를 그대로 연결시켜줘야 지금 좀 얼굴이 조화롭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컬러를 가지고 먼저 노즈 부분을 살짝 쉐딩을 줄게요. 눈썹 이렇게 빈 곳도 먼저 베이스로 채워줘요. 그래서 색감이 좀 연결될 수 있도록. 그리고 눈썹을 할 때 사실 이렇게 두꺼운 브러쉬로 어떻게 하냐 하시는데 사실 이 브러쉬 이렇게 세워서 쓰시면은 되게 얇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눈썹이 너무 이렇게 선적인 표현이 안 되려면 오히려 이렇게 좀 도톰한 브러쉬를 세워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표현하실 수 있어요. 자, 다음은 아이브로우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브로우는 자주 쓰는 이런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브러쉬는 이렇게 납작하고 좀 탄력 있는 브러쉬를 사용할 거예요. 아까 베이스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위에 살짝만 빈 곳만 메꿔주도록 할 거예요. 너무 눈썹을 이렇게 정교하게 그리시는 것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색상만 좀 브라운 톤으로 바꿔줘서 마무리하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워 보일 것 같아요. 끝은 살짝 펴주시면 돼요. 자, 다음은 제가 아이섀도우를 할 건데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엠 오사공 컬러를 사용해서 음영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끝에 부분부터 시작해서 살짝 음영을 안쪽으로 줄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조금 깊이 있는 눈매 연출을 위해서 제가 바깥쪽으로 조금 펴서 강하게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앞쪽도 살짝 음영을 줘서 눈이 훨씬 더 깊이감이 있게 연출을 해줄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 색을 레이어링해서 여러 번 덧발라주면서 발색 효과를 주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뻐요. 그 다음 언더 쪽으로 같은 음영 컬러로 해서 살짝 연결을 해줄 거예요. 여기에 아이섀도우 컬러를 너무 두껍게 바르게 되면 다크서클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얇게 가운데 부분을 살짝 스치듯이 뒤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눈매가 조금 더 깊이감이 생기죠. 네, 제가 음영 컬러 하나만으로 이렇게 레이어링을 해서 굉장히 좀 깊이 있는 눈매를 완성을 했어요. 자, 그 다음은 제가 아이라인을 그릴 거예요. 루나 라인 메이커 일 번 컬러를 사용할 거고요. 얘는 펜슬 타입이에요. 크레용처럼 쉽게 잘 발려지고 또 제가 오늘은 약간 스모키하게 하려고 하니 리퀴드 펜슬보다는 이렇게 펜슬 타입을 써주셔서 그라데이션 해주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우리 가루도 안 떨어져서 굉장히 적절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제가 이렇게 브러쉬를 동시에 들고 있을 거예요. 아이라인을 그리면서 같이 그라데이션을 해줄 거예요. 자, 먼저 눈을 들어주고 안쪽을 펜슬로 채워줘요. 크레용 타입이라서 이렇게 찌글찌글 좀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제가 아까 가지고 있었던 이런 납작한 브러쉬를 가지고 얘를 이렇게 펴발라주면 얘가 섀도우로 한 것처럼 되게 자연스럽게 펴발라져요. 다시 아이라이너를 한번 덧바르도록 할게요. 자, 언더 쪽도 제가 과감하게 펜슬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앞쪽하고 뒤쪽을 이렇게 펜슬로 발라준 다음에 브러쉬로 펴발라주면 돼요. 이렇게 삼각존이라고 하는 부분은 조금 어둡게 해주면 더 깊이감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바깥쪽으로 펴주시면 되고, 중간 부분은 그냥 살짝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네, 제가 지금 아이라인을 마무리했는데요. 그 다음에 섀도우를 할 거예요. 디올 백스테이지 아이 팔레트고요. 음영 섀도우로 줬던 부분을 조금 더 강하게 엣지 있게 하기 위해서 짙은 브라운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브라운 컬러를 이 눈꼬리 부분, 아이라인 마무리 부분에 살짝만 얹어서 음영을 줄 거예요. 쌍꺼풀 라인 위쪽으로 약간 선적인 표현을 해주면 쌍꺼풀이 훨씬 더 깊이감 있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리고 면봉으로 여기 안쪽을 그라데이션 해주면 얘가 자연스럽게 음영이 잡히고요. 저는 그 컬러를 가지고 다시 이 앞머리 쪽에도 살짝 음영을 줘요. 그럼 제가 약간 미간이 좀 넓거든요. 여기 부분이 조금 커버가 돼요. 제가 오늘 좀 음영을 깊게 주는 이유가 글리터를 좀 과도하게 사용할 건데 음영 베이스가 없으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음영을 조금 과하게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렇게 아이섀도우로 음영을 마무리를 했고요. 그 다음 제가 오늘 주인공이죠. 스틸라 글리터 앤 글로우 아이섀도우인데요. 컬러 자체가 좀 고급스러운 펄감을 가지고 있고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제가 한번 요거를 눈에 직접 발라보도록 할게요. 얘는 리퀴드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정말 펄감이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중앙 부분에만 이렇게 발라주시고 손가락을 이용해서 톡톡톡톡 펴발라주면 돼요. 그러면 이 글리터가 되게 고급스럽게 펼쳐져요. 보통 우리가 펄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가루가 엄청 떨어져서 그런데 얘는 리퀴드 타입으로 아예 딱 붙어버리기 때문에 펄 날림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것처럼 깔끔하게 얹어져요. 자, 마스카라는 아리따움 아이돌 마스카라 컬업 이 제품을 쓸 거고요. 아래쪽에서 가닥가닥 올려줘서 컬을 풍성하게 보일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제가 속눈썹이 많지 않아서 좀 더 풍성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제가 인조 속눈썹의 힘을 좀 빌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눈이 확실히 진해졌죠? <laughs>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제가 더 해야 되는 건 사실 음영을 조금 더 강하게 주도록 할게요. 아이 메이크업이 이렇게 진해지다 보니까 음영이 조금 약해 보인다는 그런 점 때문에 제가 조금 음영을 보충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광대 위쪽을 살짝 감싸듯이 해주면 이 음영 컬러로 훨씬 더 이렇게 얼굴 윤곽을 잡아주는 게 예뻐 보일 수 있어요. 네, 제가 쉐딩을 조금 더 보충을 해서 이렇게 입체감 있게 표현을 했고요. 여기에서 오늘은 하이라이터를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섀도우 중에서 약간 그 살색 느낌의 펄감 있는 섀도우를 살짝 찍어서 저는 코끝에 이렇게 살짝만 발라줄게요. 그러면 광택이 나면서 코가 더 높아 보이는 효과를 주거든요. 하이라이터보다는 이게 조금 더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너무 밝은 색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금 살색의 느낌으로 살짝 발라주고요. 그다음에 입술 선 위쪽에도 훨씬 더 입체감 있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단계 입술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입술은 사실 이렇게 눈이 지금 굉장히 진하기 때문에 여기에 또 빨간색 립스틱을 바르면 어, 그것도 또한 예쁜 메이크업이 될 수 있겠지만 저는 조금 부담스러운 관계로 엠엘비비 컬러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문샷 익스트림 프로의 세느 이 컬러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입술은 그냥 자연스럽게 안쪽부터 베이스 깔아주듯이 자기 입술 컬러를 발라주시면 되고요. 같은 컬러로 안쪽에 다시 한번 덧발라서 색의 발색을 조금 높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을 좀 강하게 하고 입술까지 좀 너무 진해지면 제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자기의 그냥 입술에서 조금 이렇게 좀 화사한 정도로 마무리하시면 좀 자연스러우면서도 좀 우아한 그런 메이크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좀 평소와는 다른 화려하고 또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하고 싶을 때 이런 메이크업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이 메이크업을 하고 <laughs> 파티를 가야 되는데 <laughs> 복장 불량으로 <laughs> 오늘은 그냥 이렇게 집에 가는 걸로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 나 너무 체육복이다. <laughs>